공무원연금법 적용 가산기간.
공무원 연금법이 적용되는 가산기간 중 합산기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기간에는 공무원연금법 적용을 받았던 기간, 군인연금법 적용을 받았던 기간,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법 적용을 받았던 기간이 있습니다. 단, 군입대를 위하여 휴직하고 군인연금법을 적용받는 경우에도 재직기간 합산 대상으로 보며 복직 후 반드시 합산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경우 반납금은 퇴직 일시금과 퇴직수당을 모두 반납해야 합니다.
합산 신청 방법은 공무원 재직 중에 공무원연금공단 가입자 관리실로 재직기간 합산 신청서를 제출하는 것입니다. 인터넷, 우편, 방문, 모바일 신청이 모두 가능합니다. 인터넷 신청 방법은 공무원연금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재직 공무원 메뉴에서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합니다. 재직정보 메뉴에서 재직기간 합산, 사병 메뉴를 클릭해 합산 신청, 등록, 신청서 화면에서 합산 신청을 하면 됩니다. 합산 반납금은 퇴직 당시 퇴직급여액에 소정의 이자를 가산하여 반납하는데요. 여기서 퇴직급여액은 정상적인 퇴직급여액으로 형벌 등으로 인하여 급여 제한을 받은 경우에는 제한받기 전에 퇴직급여액을 말합니다. 합산 시 이자의 산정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이자 계산 기간은 급여를 지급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부터 합산 신청서가 공단에 접수된 날이 속하는 달까지의 월수이고 이자는 연단위 복리로 계산합니다. 적용 이자율은 이자 계산 기간 동안 해당 연도마다 1월 1일 현재 은행법에 의하여 설립된 금융기관 중 전국을 영업구역으로 하는 은행이 적용하는 정기예금 금리 중 가장 높은 금리이며 연체 이자율은 연체이자의 계산 기간 동안 해당 연도마다 1월 1일 현재 은행법에 의하여 설립된 금융기관 중 전국을 영업구역으로 하는 은행이 적용하는 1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 중 가장 높은 금리의 2배에 해당하는 금리를 적용합니다. 이자 계산은 2010년 7월 22일 퇴직급여를 지급했으므로 2010년 8월부터 합산 신청서가 접수된 2017년 3월까지 이자를 계산하게 됩니다. 각 연도별 적용 이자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해마다 조금씩 다른 이자율이 적용됩니다. 연체 이자율은 다음과 같이 해마다 달라지는데요. 2005년에는 6월 31일 기점으로 달라진 이자율이 적용됩니다.
앞의 사례에서 임용 전 군 복무기간을 사립학교에서 사병 산입으로 인정받은 사례의 경우에는 공무원에서 임용 전 군 복무기간을 산입 신청할 수 없습니다. 임용 전 군 복무기간은 사립학교에서 기사병 산입을 받았으므로 사립학교 총재직기간에 포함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립학교 재직기간 2년만 합산 신청하여도 총 재직기간 4년이 합산 신청되어 공무원 합산기간으로 총 4년을 승인받게 됩니다. 이번에는 합산 반납금 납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합산 반납금의 납부 방법으로는 일시납부와 분할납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시납부는 합산을 승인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 공무원연금공단에 일시 납부하는 것을 말하고, 분할납부는 분할납부 횟수에 해당하는 기간 동안 매월 공무원연금공단에 분할 납부하는 것입니다. 분할 납부의 경우에는 분할 이자가 가산됩니다. 일시납부는 합산을 받은 사람이 승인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 개별 납부해야 합니다. 납부 방법은 합산 승인 시 안내받은 공무원연금 기여금 납부서에 기재된 금융기관에 납부하거나 고객입금 전용계좌로 입금할 수 있습니다. 일시납부는 납부할 금액이 고액이므로 연체할 경우 고액의 연체이자가 발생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납부월에 퇴직 또는 사망하는 경우 반납금은 퇴직급여에서 공제하게 됩니다. 분할 납부는 합산을 승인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부터 소속 기관의 기여금 징수 의무자가 매월 보수에서 징수하여 공단에 납부하거나 합산을 받은 사람이 매월 말일까지 납부할 수 있습니다. 분할 납부액은 납부기간 첫 해부터 최종 월의 전월까지는 동일한 금액이고 최종월 분할 납부액은 다를 수 있습니다. 분할 납부 횟수는 다음과 같은데요. 합산기간이 5년 미만이면 24회 이내, 5년 이상 10년 미만이면 48회 이내, 10년 이상이면 60회 이내 분할하여 납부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분할 납부 중에 퇴직 또는 사망하는 경우 잔여 반납금은 퇴직급여에서 공제하게 됩니다. 분할 납부 중에 이자율이 플러스 마이너스 2% 이상 변경되는 경우에는 분할 납부 금액을 재산정하게 됩니다. 이는 연동금리를 적용한다라고 말하며 재직기간 합산을 승인한 때의 이자율과 분할 납부 중에 해당 연도 1월 1일 이자율의 차이가 2% 이상이 되는 경우에 그 증가 또는 감소된 이자율을 적용하여 반납금을 다시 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변동된 이자율로 산정한 반납금을 분할 납부 중에 그 변동된 이자율과 비교하여 다시 2% 이상 증감이 있는 경우에도 반납금을 다시 산정합니다.
합산 반납금 납부 방법 선택 시에는 합산 반납금 납부 방법을 분할 납부로 선택하는 경우에는 분할 이자를 가산한 금액을 분할 납부 횟수로 균분한 금액으로 납부하므로 분할 납부 선택 시 분할 이자가 가산됨에 유의해야 합니다. 일시 납부는 퇴직 당시 급여액에 이자가 가산된 많은 금액을 일시로 납부해야 하므로 본인의 납부 여력을 감안하여 일시 납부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럼 합산 반납금 납부 방법 변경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납부 방법 변경이 가능한 변경 사유로는 합산 반납금의 일시 납부를 분할 납부로 변경 또는 분할 납부 도중 잔여 반납금을 일시에 납부하고자 할 때, 그리고 합산 반납금을 분할 납부 도중 납부기간을 연장 또는 단축하고자 할 때입니다. 납부 방법 변경 신청은 신청 제한이 없으며 개인 경제 상황에 따라 일부 금액 일시 납부하고 남은 금액을 분할 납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공무원 재직 중에 공무원연금공단 가입자 관리실로 재직기간 합산 반납금 납부 방법 변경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단, 납부기간 연장은 합산 기간에 따른 분할 납부 횟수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합산 승인의 제외, 취소 대상으로는 재직기간 합산 승인된 재직기간의 전부 또는 일부 기간의 합산을 제외 신청할 때 반납금을 6개월 이상 체납한 경우 제외, 취소 대상이 됩니다. 단, 합산의 제외, 취소 기간은 반납금을 납부하지 않은 기간에 대해서만 가능하고 합산 반납금을 납부한 합산 기간은 합산 제외가 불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공무원 재직 중에 공무원연금공단 가입자 관리실로 재직기간 합산 제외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재직기간 합산 제외, 취소한 기간을 다시 합산받고자 할 경우에는 공무원 재직 중에 재직기간 합산 신청을 하면 재직기간 합산 재승인으로 가산받을 수 있습니다. 임용 전 군 복무 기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상 기간은 병역법에 따른 현역병과 지원하지 않고 임용된 부사관의 복무 기간인데요. 여기에 방위 소집, 상근 예비역 소집 또는 보충역 소집에 의하여 복무한 기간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복무기간을 포함합니다. 공무원연금법 시행령에 의한 방위 소집, 상근 예비역 소집 또는 보충역 소집에 의하여 복무한 기간 중 재직 기간으로 인정되는 복무기간은 방위 소집 또는 상근 예비역 소집에 의하여 실역에 복무한 기간, 그리고 보충역 소집에 의하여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한 기간입니다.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 신청 방법은 공무원 재직 중에 공무원연금공단 가입자 관리실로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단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 신청은 공단 승인 이후에는 취소할 수 없습니다. 인터넷 신청 방법은 공무원연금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재직 공무원 메뉴에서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합니다. 재직정보 메뉴에서 재직기간 합산, 사병 메뉴를 클릭해 합산 신청, 등록, 신청서 화면에서 합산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그럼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기간의 계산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군 복무기간은 연, 월, 일까지 계산하여 1월 미만의 일수는 1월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1995년 1월 13일에 입대하여 1997년 6월 26일에 제대했다면 복무기간은 2년 5월 14일이 되는데 여기서 14일은 1월 미만의 일수이므로 1월로 계산하여 산입월수는 2년 6월이 되는 것입니다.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을 승인받은 이후에는 취소가 불가합니다. 소급기여금 납부 방법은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기간에 대하여 공단이 산입을 승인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부터 소속 기관의 기여금 징수 의무자가 매월 보수에서 기여금과 동일한 금액을 징수하여 공단에 납부하거나 본인이 원하는 경우에는 납부하는 달의 기여금액 곱하기 산입개월수 금액을 전액 또는 일부 금액을 공단에 납부할 수 있습니다. 납부 기간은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개월수만큼 공단이 산입을 승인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부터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소급 통상 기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상 기간은 1948년 8월 15일부터 1959년 12월 31일 사이에 공무원으로 재직한 기간, 1975년 1월 1일부터 1980년 6월 30일 사이에 잡급 직원으로 재직한 기간, 그리고 1973년 11월 29일부터 1980년 6월 30일 사이에 전문 직원으로 재직한 기간입니다. 소급통산 신청 방법은 공무원 재직 중에 소속연금 취급기관을 경유하여 공무원연금공단 가입자 관리실로 소급 재직기간 통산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소급기여금 납부 방법은 소급통산 산입기간에 대하여 공단이 승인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부터 소속기관의 기여금 징수 의무자가 매월 보수에서 기여금과 동일한 금액을 징수하여 공단에 납부하는 것입니다. 일시 납부는 할 수 없으며 납부기간은 소급통산기간 산입개월수만큼 공단이 산입을 승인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부터 납부하시면 됩니다. 소급기여금을 납부 중에 퇴직 또는 사망하는 경우에는 잔여 소급기여금이 퇴직급여에서 공제됩니다.